야, 이게 뭐야 이게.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말 안 된다 진짜. 거리 좀 그래도 됐는데. 아, 그니까 실력이 필요가 없는 그 승리인데 그냥? 야, 잠깐 잠깐, 유저야? 아, 죽었다 이건. 이걸 산다고? 내가 이길 텐데 이거? 야. <laughs> 아, 투탭. 아, 싸움 자체가 안 되네 그냥. 그래서 굳이 이거를 지금 이거에 대항할 딴 거를 찾지 말고 그냥 이걸 쓰면 되는 거 아닌가 해서 오늘은 좀 용숨탄 좀 써보려고 합니다. 딱 저거 배틀패스도 도안 맞는 거 열어놨으니까 나도 재미 좀 봐볼까? 세이프 크래커 하나 보네. 얘는 다른 앤데? 세이프 크래커. 음, 다른 애야. 또 다른 애가 있었네? 다른 애였네. 아, 그 친구가 내려온 줄 알았는데. 사람도 없는데 저 좁은 건물에 네 명? 요새 갈까? 야, 블랙 사이트 위치가 센터네? 빌리지 잡혔네? 아, 심탐기 있지, 나 맞다. 오, 개꿀. 안에 있네요.
뭐 쏜 거야? 지뢰 쏜 건가?
현상금 목표를 전부 처리했다.
오, 어, 심탐기 괜찮은데? 아니, 멀리 날아갔나 본데? 유전에? 쏘는 게 약간 뭐 샷건 아니면 디엠알 같은 건가 본데? 저기 있다.
가스가 접근한다. 새 안전 지역 확인.
네. 네. 되냐 이거? 되냐? <laughs> 야, 그래도 한번 의심해볼 만하지 않냐? 로켓 같은 게 뭔가 날아갔으면은? 아, 훌륭하구만, 조커. 뭐야, 저 로켓 하늘로 날아가네. 키키 하다가 그냥 분열돼서 죽으셨네. 아, 이게 재보급 때문에 이게 배터리가 계속 충전되는구나. 어, 무한동력이잖아, 진짜. 질 것 같지가 않거든요.
처리했다. 잘했어.
얘도 샷건이었네? 용숨탄. 오, 심탄기 좋아. 쓸만해. 밑에였구나. 아, 아, 분명 아까 위로 봤는데? 그새 내려왔나 보네. 일단 뭐 하나 먹고. 얘 밑에였잖아요? 많은 일이 있었구만.
블랙 사이트를 정했다. 목표로 에스코트해.
무장 하나 더 부르면 되지 뭐. 일단 블랙 사이트 깨줄까요? 있다. 아, 아니 이거 설마 에이아이도 같이 찍히나? 아, <laughs> 에이아이 같이 찍히는 거 오반데? 아유, 저거는 또 잘 잡아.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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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궤도. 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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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궤도. 궤도 있어.
궤도 어딨지? 궤도 드랍 안 됐나? 아니, 이 안에 들어갔나? 아, 궤도가 나와야지. 그게 여기 존재 의의인데. 오반데. 어, 이거 위에 있다. 아니, 궤도 증발 오반데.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진짜 에이아이. 어? 졌다. 역시 같은 샷건 이길 건 같은 샷건밖에 없나? 어, 또 먹으면 그만이야. 친구 유령을 먹었거나 나갔거나인데. 쑥, 쑥, 쑥. 나간다 보고? 일단 군수품 같은 거 안 나오려나? 일곱 발이면 그래도 하나는 잡겠지? 잡고 탄 채워야겠다. 봤을 거거든요, 저. 날라오는 거. 봐도 의미가 없긴 하지만. 얘도 샷건이었네. 똑같은 거. 오, 하나가 더 있었네. 올라오면 죽는다? <laughs> 아, 이 친구도 샷건이지? 똑같은 거. 어, 게임이 그렇게 됐어. 나, 나도 즐기려고. 거기에 순응하려고. 어, 뭐야. 야, 장갑판! 아, 난 모르겠다, 진짜.
현장에 무장.
아, 장갑판 채워주셔서, 아유, 고맙습니다. 총알까지 주셔서. 이거 성벽 먹어야 되거든요? 야, 이거 뭐, 씨. 반격의 여지가 없다, 반격의 여지가 그냥. 마시샷건 아니면은, 이건 죽어야 된다, 진짜. 차한테 내렸고.
열 남았다. 거의 다 됐어.
미안해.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야. 앞에 싸우네요. 옥상하고 싸우네. 그러면 안 내려왔다면 맞거든요? 와우! 사실 샷건보다 조커가 더 재밌어. 앤 죽었네. 죽었고, 아, 아니, 옥상에 하나 더 있네요. 저기 성벽에.
가스가 접근한다. 새 안전지역 확인.
맞을 듯? 우후! <laughs> 이거지! 아, 이게 조커지.
잠깐 남았다. 임무를 완수해.
미안해. 일단은 샷건이라 교정거리가 그래도 짧으니까 존버가 하나 둘 있을 텐데. 유령 끼고 여기 좀 있어 볼까요? 옥상을 가도 별 의미는 없거든요? 어차피 쏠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저 옥상이면 더 좋을 것 같기는 해.
가스가 온다. 새 안전지역 표시.
성벽 쪽이 제일 위험한데 성벽 쪽 비었나? 지금 가볼까? 비었네?
가스가 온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와야 되는 서클. 이 건물에 쐈다는 건 저 안에 있다는 거겠죠?
가스가 온다. 확인했다. 박격포 포격 접근 중.
맞았네? 갑바 깨졌고 누웠고. 하나 저기 있다. 쟤 마무리 치고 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아, 죽었다.
명중, 명. 가스가 접근한다. 새 안전지역 확인. 상황이 안 좋다.
유령인 듯?
이게 맞아? 야, 이 교전거리를 이기는 게 맞아? 그냥 적당히 쏘다가 빼려 했는데, 아니, 죽여버릴 줄은 몰랐는데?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는 진짜? 방금 교전거리는 절대 샷건이 이기면 안 되는 건데? 적당히 그냥 갑판만 깨놓고 옆으로 돌려 했는데 이, 이게 맞나? 아, 어지러, 어지러워. 어, 쓰는 사람도 어지러워.